자, 오늘은 몹으로 변하는 모드를 한번 가지고 와봤습니다. 여기 H라 검색해보면 이렇게 두 개가 있습니다. Human Staff와 Mobs Staff. 이거는 둘 다, 이거는 몹으로 변신하게 해주고 이건 사람으로 바뀌게 해줘요. 예를 들어 여기 블레이즈가 있습니다. 얘를 오렉 오렉 어. 좀비 됐다! 좀비 됐습니다, 여러분들. 저 좀비 보이시죠?
여기 맞고 나가.
좀비들 특성은? 어? 아, 내가 서바이벌로 바꿔볼게요. 저만 서바이벌입니다. 불은 안 타네요. 원래 일반적인. 그리고 좀비가 공격하지 않습니다. 제가 한번 공격하면 좀비는 저를 공격하러 와요. 그래서 최대한 빨리 좀비를 잡아줍니다. 자, 그러면 골렘이 형이 공격할까? 아! 골렘이 형 공격한다! 이야!
형아 죽었어.
아! 으. 그럼 뭐로 태어나나? 아, 좀비로 다시 태어나네? 도망쳐!
아, 멀리 보고 똥 하면?
으악! Respawn, component. 아, 진짜 지옥이다. 제발, 제발. Human Staff! 이러면 사람으로 돌아서 공격을 안 합니다. 공격 안 하죠? 그리고 ghast를 소환해 보겠습니다.
나 이제 그만.
아, 나 공격한다! 응. 도망쳐!
아주 이제 그만.
형, 도와줘. 뒤에! 그렇지, 좋았어. 철골렘을 방패로 사용한다.
아주 이제 그만.
아니, ghast도 떠 이거 이게 뭔, 이게 뭔 모드야?
그만.
오호, 렉. 렉이 엄청 심한데?
너희들 밥 먹었어, 얘들아?
응.
이러, 이대로 놔둬보자. 네, 그만하고. 오, 이거 먹다.
어우, 생선을 다 버려.
엄마는 어디 놀러 갔나 보네.
아니야, 저기 뭐, 쓰레기인가.
쓰레기
자,
아, 잠깐, 네. 괜찮습니다. 왜냐면, H라고 쳐주면은 나옵니다.
누릅니다.
두 개 모두.
음.
이렇게 됐어.
아, 야야야. 아, 구름 많이 나온다.
이제 원하는 몹을 한번 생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러다 서바이벌로 바꿔. 안, 딱이 안 보이면. 아, 싫어. 안 돼. 알았어.
대신 니만 바꿔, 바꿀 거면.
아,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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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올라가.
형아, 이것 봐봐.
으악! 으악!
형아,
어? 어디까지 올라. 그리고 블레이즈만의 특성이 하나 있어요.
야.
블레이즈는 웅크리기를 하면 하늘로 올라가고,
저, 자, 야야니. 아, 근데 좀 봐봐. 아니, 구백 초도 너무.
그리고 이게 일 점 일 점 일 점 이게 일 점 일 이게 일 점 일구인가 해가지고 일 점 일구라 가지고 브리지가 없어요.
아, 구천 초. 아니. 응? 아니, 구천 초 뭐야? 야.
그게 약간 좀 아쉬운데.
구천팔백, 팔천삼십오. 됐다.
누구로 변신해볼까요?
야야야야야, 그야야.
어? Skeleton! Wither! Wither 생성.
야, 못해.
어, 안녕하세요. Wither. 야, Wither 어디 간다. Wither 가지마. Wither야!
야!
잡았다! 잡았어! 오케이, 나 Wither 됐음. 어, 나 키 세 칸 됨. 나 키 세 칸 됨. 봐봐. 여기 키, 이거 이렇게 두 칸을 파면, 어?
뭐야? 야! <laughs> 이거 뭐야? 아! 한번 떨어져 볼까? 아니.
저 서바이벌로 바꾸세요.
아, 잠깐만. 아, 나 내려가자, 이제. 나 이제 서바이벌 먹. 아니. 아니, 그럼. 이거. 응.
제 중앙으로 모여.
이거.
바꿨어?
자유낙하! 좋아. 지금 자유낙하 하고. 형아, 서바이벌로 바꾸지 말라고! 제발 이거 나갈 때까지. 어, 근데 어떻게 좋아? 형아, 명령어 좀 써줘.
그래서 야, 철골렘이 살아있습니다. 철골렘이 살아있습니다. 철골렘이 바로 명령을 써버리자. 에이아이 엘 탁 컷 해버리고 다시 됐다.
나,
어? 어? 얘 골렘, 어? 체력 많아졌어. 잠깐만, 나
난 누군데, 지금?
아야.
야, 너희 뭐해, 도하. 너희 게임하는 거야, 지금?
어? 아니, 형아가.
형아가 뭐? 근데 포카는 어디 갔어? 아, 저기 있구나.
형아가 이거 하래. 나, 나 줘봐. 나, 나 줘봐.
형아가 왜 하래? 하지 마. 서준아 하나만 해.
아, 이게 아니라 어, 체력 많아졌음. 자, 골렘 대 골렘.
형아,
뗐죠? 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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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뗐지?
웃기네.
뗐지? 뗐지? 어, 잡았다.
이제, 이제.
선방 골렘 대 그냥 골렘. 아, 죽었어. 철골렘이, 철골렘에게 살이다.
예!
어, 뭐야? 써니? 송아, 너 써니였어?
어, 나 써니야. 나 형아는 어디 있을까? 여기 써니 갔어.
때려.
오케이.
리스폰. 그래서 어땠을까나?
떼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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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떼지, 떼지. 아! 리스폰, 떼지, 떼지, 떼지,
떼찌, 떼찌요, 떼찌요, 떼찌요.
일부러 설거지 다 하고 음식물까지 다 버리고 왔는데.
떼지, 떼지, 승려라! 아!
와, 방금 남았다.
리스폰 떼지.
리스폰.
떼지, 떼지, 떼지. 실력이 똑같은데? 가슴, 가슴, 가슴.
가슴, 가슴.
아! <laughs> 떼지. 뚜르르른 뚜른 뚜 뚜르르른 뚜른. 아, 나 위더 생선으로 때리고 있어. 아, 뭐야?
옷 뭐 입고 가야 되지?
난 뺐다.
어디 봐. 아, 나 위더 걸렸어. 잠깐만. 야, 패턴 뭐야? 아니, 지금 난리 났어. 부, 어, 위더 막대기. 아니, 블레이, 블레이즈 막대기.
어? 자, 잠깐만. 여기 뭔가요? 아니.
<laughs> 저거 뭐임?
아야, 바꾸지 마. 아, 진짜.
몬스터프로 바꿔주고. 어, 뭐야? 아! 팬텀에게 살해당했습니다.
도착했던 거야?
잠깐만, 이거 너무 어려워가지고 이거 잠깐만, 잠깐 바꿀게. 크리에이티브로.
어, 잠깐만, 우리, 우리 데이테이퍼들 바꾸지 말라고.
개인 게임 모드로 안 바꿨어.
됐다, 됐다, 됐다.
아, 잠깐만, 지금.
어, 오락하네, 도진이?
아니, 형아가 이거 하래.
아니, 근데 그만해, 그만.
아니, 하고 있잖아, 지금.
김도진 그만해도 돼.
어, 잠깐.
아야, 아파.
너 왜 해, 도진?
잠깐만요.
아, 오래 걸려. 그
금방 가, 갔어. 금방 갔어,
어? 궁금한 게,
엄마 핸드폰 가져가도 되지 이제?
아, 주민이 되면 궁금하지 않아? 주민이 되면 도구를 양손에 들고 있을까? 하 해주고 잠깐만, 몹 스텝 변신 짠. 하 뭐야, 나 왜 이름?
하.
<laughs> 저 이거 어 뭐야, 나 이거 왜 휴먼 스태프 들었냐? 몹 스태프. 하하하. 주민. Hello, I'm zooming.
뭐 거래. 하. 오! 나는 무슨 주민이냐 지금? 어, 나 왜 농부 주민임? 플레이어 왜 농부임? 어, 잠깐, 나 궁금한 게, 어? 설마 나 이거 지, 지금 가질 수 있어? 그러면 아직도 농부야?
직업 받을 수 있어?
몰라. 아, 아.
골렘이 안 되는.
주민이어서 안 때려지나 보다. 엉, 엉, 아, 엉, 아, 엉, 아, 엉, 아, 하, 하, 하. 어? 어, 뭐야? 뭐야? 왜 뽀뽀? 주민아! 하하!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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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아, 주민이면 아예 아무것도 안 때려지네. 너 저기 왜 creeper 있어? 어?
나랑 거래할 수 있나?
얘들아, 도망쳐. 친구들아, 빨리 도망쳐! 야! 빰빠라빠람 빰빠라빠람. 아, 좀비! 좀비! 야, 너 좀비. 좀비 이 녀석. 아, 잠깐, 너 주민이 안 때려져. 아야, 너 좀비 주민 되나? 죽으면?
그러게, 그러게. 어, 뭐야, 나 저기다 왜 봐라.
아야, 아파요. 아.
진짜 죽을 거예요.
체력 없다. 체력 없는데?
형 한번 좀비 좀 해봐.
어?
<laughs> 좀비 좀 한번 그다음 내 모습 봐봐.
<laughs> 어?
응. 알.
위, 어, 위도는 나 공격 안 해? 뗐지. 맞다, 주민이랑 안 때려지지. 저장 및 짱이야.